형님.
왜요?
근데 가서 밥 먹.
마이크 꺼졌어.
사장님 말 안 하고 있는 거 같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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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들려요.
이제 들려요.
어, 나 마이크 끄고 왔어.
아, 아, 아,
마이크 끄고 하고.
음.
그러니까.
첩보단장을 사십 중 터트리고 세게 덮어주면 없어지더라.
음. 그래야 공평하죠.
이리 와, 브레스 조심, 브레스, 브레스.
차단, 차단하세요. 분수의 암수, 저주해제, 마법해제, 분수의 암수,
봤다. 해줘.
저주해제, 지진,
그래, 내가 자해제 했어.
잘했어.
아, 이거 해제하는
이거 씨발 블러드 괜히 켰나?
이거 경화가 아니라서 녹네.
그러네. 뭐, 폭, 이번 주 경화 아니에요?
폭군 아니에요?
폭군이 지난주였잖아.
아니야.
지금 폭군이에요, 지금.
응, 폭군이지.
우리 살았다.
어린님
저주해제,
말하지 마.
몰라 그래?
딱 맞았대요.
지면 강타,
이번 주 경화 아니야?
폭군이네.
아니에요?
폭군이었네.
아니었어?
예.
옆에 마우스가 갖다 대.
식당만 다니니 알 수가 있나 좀.
만화 구십 퍼센트 미만,
지난주에 나는 경화인 줄 알았더니 아니었네. 동굴, 동굴 내가 차단.
지난주도 식당만 다니.
태가, 아니, 태가 한번 쏴주라.
지난주에 경화 많거든요.
지진의 울부짖음,
경화인 줄 알았는데 아닌 게 아니라.
태가 한번 쏴.
어디다가 쏴?
공포의 울부짖음, 분수의 암수, 지면 강타, 마법해제, 분수의 암수, 마법해제, 마법해제,
와, 씨.
아, 애들 났어. I'm sorry.
어,
지진,
생존기 쓰셔야 될 거야, 아마.
언제?
아유, 아, 경화도 아니라서 안 아파요.
아, 괜찮네.
티도 안 나.
만화 구십 퍼센트 미만,
날 것 같은데, 세 명이 동시에 광역, 아, 됐네.
뒤로 딜해 그냥.
두 명이야.
해결했네, 해결했네.
마법해제, 만화 구십 퍼센트 미만,
봐봐, 이것밖에 안 들어.
전체 보호막
아, 저기, 예, 이게 처음에 두 개 같이 올까 봐.
지면 강타,
이게
마법해제, 지진,
맞, 이건, 이건 지진파 브레스고.
만화 팔십 퍼센트 미만,
미안, 내가 헤드냈어.
지진 강타, 마법해제,
블러드를 그냥 냄새 쓸 걸 그랬나?
그냥 여기 써야지. 아까 거기 써야지. 두 번째 냄새 불러보고.
여기서 쓰면 인인이
처음엔, 처음엔 다 깨고,
음, 난, 아니, 그냥 두 개씩 해도 돼.
두 번째는 하나 남겨.
두 개씩 해도 돼.
그러니까 다 깨면 되, 안 되는 거였어요? 나 몰라.
그냥 다 깨도 상관없을 것 같은데.
다 깨 상관없어. 단순하지.
만화 구십 퍼센트 미만,
여기 두 개를 한꺼번에 깨.
그냥 요, 요것만 깨, 요것만. 요 뒤에 두 개 붙어 있는 것만.
골절 만화 구십 퍼센트 미만,
왜? 하나 남아도 돼?
아니, 남았어.
지진
이게 남으면 데미지 들어오는 거야?
마법해제,
남아있으면 뭐가 안 좋아요?
이게 나중에 보스가 스- 데미지 쓰면, 그 스킬을 쓰면은 중첩이 쌓여요.
같이 깨면?
광역 데미지 같이 들어옵니다.
이거 뒤, 이거 뒤에 있는 거랑 이거 두 개만 깨 돼. 두 개만 깨 돼. 나머지 깨지 마.
마법해제,
왜 이중을 남기라는 거지?
지진 강타,
아, 그리고 꽝 터지면서 두 개 또 터질 거야.
그렇잖아. 근데 이 광역 데미지 같이 들어오잖아.
그러니까 두 개, 항상 두 개, 두 개, 두 개 계속 터질 거야.
아,
그래서 두 개, 두 개 깨란 얘기야.
그냥 중천만 들어와요? 근데 이게 단수 올라가면 저거 터지는 데미지도 많이 들어올 텐데. 하나 남겨있으면. 이게 중천만 쌓이는 게 아니라 터지기도 하거든요.
지진 강타. 마법 해제.
사실 이해를 못 하셨어요?
그러니까 그 단수 올라가면 올라가서 두 개씩 깨야 된다고.
마나 팔십 퍼센트 미만.
아주 세 개를 못 버텨요.
마법 해제.
버프 자체가 아프다는 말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마지막에 보스가 이게 토템을 깨는 패턴이, 그러니까 들어봐요.
이거, 이거랑 이거, 이거 깨세요, 이거.
뭘 깨라고.
패턴이 들어오는 패턴에서 토템 그 남아있는
지진 강타.
그,
그 개수에 따라서 데미지가 더 들어온다고.
아니, 아니, 그러니까 남아있는 개수에 따라 데미지 들어오는데, 이거 세 개를 깨면은, 방금 세 개 깬 거잖아요. 이거를 실업이 안 된다고, 나중에.
뭘 안 돼요. 십 단에서 그러고 하고 왔는데. 처음에 세 개 거 하나 남기고 내가 조절하면서
이거 두 개 깨세요, 이거. 보이는 거.
골절 광선. 마법 해제.
이거 깨라고, 이거 깨라고.
지진 마법 해제.
깨라고!
저기 보고
안 깼네.
얘 깨고 있잖아, 지롱이가.
있잖아. 그래서 내가 아 본인 그거 <laughs> 생존기를 올려.
지롱이가 두 개만 깨라며.
행운 왜 죽어?
지롱님이 쓴 거 보고 지롱님이 누가 쓴 거 보고 내가 빠진겨.
나는 지롱님이 해제할 줄 알았지.
이거 어떻게 이거 너무 많은데?
어, 나는 지금 뭐 이거 해 저거 해 하고 하길래 뭐 하고 있다고 안 보고 있었지.
그냥 화장이 신경 쓰지 말고 그냥 해요.
어, 다 깨졌다, 다 깨졌다.
단수 낮은데 뭐 계속 그러면 터지기만 하냐. 본인 생존기도 안 돌리고 죽고 있어. 씨.
저건 해제하면은 생명 있을 이유가 없거든.
아, 꿀기 돌렸는데 죽었어.
마나 팔십 퍼센트 미만.
원래 쿨기는 돌리면 죽어요.
골절 광선.
대충 두 개 깨세요.
여기는 그럼 쓰지 마라.
마나 구십 퍼센트 미만. 지진 강타.
네. 지금 화장이 뭔가를 좀 단단히 좀.
피면 여기에요?
네.
아니요.
뭐예요?
네.
마나 구십 퍼센트 미만.
뭘 먹어도 피하지.
이거 모독자부터 빨, 모독자를 점사하시는 게 좋아요. 모독자 아프거든요.
가만히 있어 좀. 또 짤짤이 움직인다.
얼굴 던져놓고 다행히 움직이는데.
계속 또 움직여 또. 가만히 있어.
나 안 움직였어. 가만히 있어, 나는.
바닥 데미지도 안 나오는데.
가만히 있었다고. <laughs>
내가 뭐라고 하니까 가만히 있는 거 아니야.
아니.
마법 해제.
만화 팔십 퍼센트 미만. 저주해제. 공허 감옥. 만화 팔십 퍼센트 미만. 마법 해제.
브레스 쏘는 애잖아.
차단.
보이지가 않는다, 브레스가.
브레스 온다.
브레스 피하고.
브레스가 아니고 공 굴러가요.
공, 어.
마법 해제. 만화 팔십 퍼센트 미만. 용암의 암수.
브레스.
굴러가요.
맞았다. 이거 이게, 이게 왜 맞아?
누가, 누가 맞았는데?
맞았는데?
네.
팽이 맞았다.
이게 왜 맞지? 나 여기 있었는데?
아, 아, 탱이 맞았구나. 또 온다. 공 굴러가요.
생각보다 범위가 넓어요.
공이 크잖아요. 좁아서 그렇지.
공이 맞는 거 아니야?
가자, 한 번에. 몰라, 씨. 들이대, 그냥, 씨.
크게 없는데.
얼굴만 있으면 됩니다, 우리는.
마법 해제. 구슬 암수.
형, 어디가?
탱 지금 실중이에요, 실중.
핑 도망갔어.
네, 인정해줄게.
차단. 차단하세요.
선생님 말이 없어요.
금속 복원.
<laughs> 진짜, 수도하더니 말이 없어졌어.
아, 죽지 않으려고.
팔십 퍼센트 미만. 마법 해제.
이게 십 층 넘어가면 좀 아프거든요.
만화 칠십 퍼센트 미만.
와도 아닌데, 멋지게 버텨야지, 화신 키고.
말도 없어.
만화 팔십 퍼센트 미만.
굳이 모험할 필요 없잖아.
야, 풀기 없는데 잘했다.
순삭당해, 순삭.
돼지 살지.
만화 팔십 퍼센트 미만.
음.
계산 받아야지.
어, 넘어와서 그래. 그냥 안 뺄게. 들어가서. 애들 내지 말고.
애들은 내고 싶어 내는 게 아니야.
못 넘어간다.
가운데 애들 내지 말고.
만화 구십 퍼센트 미만.
까다가 안 넘어가죠.
사람 삑사리 났어, 씨.
용암 조심.
용암포, 용암포, 용암포.
브레스!
구슬 조심.
금속 복원.
이거 맞은 것 같은데?
용암 박격포. 마법 해제. 마법 해제.
누가 이렇게 세게 때려.
용암포, 용암포, 용암포.
아, 네. 사장님 너무 구- 가깝다.
만화 팔십 퍼센트 미만.
어, 보드 세, 포기스는.
마법 해제.
설마 첫 번째 썼음?
뭐가?
만화 팔십 퍼센트 미만.
두루.
저 초보단장 없어요, 두루는.
아, 그래?
마법 해제.
하나,
두루는 암흑돌풍 있어요.
와, 좋겠다.
신화로.
반수가 올라갈수록 보드가 딜이 엄청나.
마법 해제.
요새 고단에서 조드 쓴다더라.
음.
마법 해제.
물론 템빨.
조드 안 좋다더니.
템이 좋아야 딜이 잘 나오죠.
만화 구십 퍼센트 미만. 마법 해제.
조드가 진짜 제일 똥부캐였는데 상자 잘 나와가지고.
고도는 항상 고단해서 좋았지 뭐.
랜드.
이거 태강 한번 꽂아줘요.
형 아까 쿨일걸?
뭘 지금 또, 아, 태강 내 쿨을 보고 있는데 뭐 쿨이야.
아니, 아, 쓴지 얼마 안 된 줄 알았어요.
차단. 마법 해제. 차단하세요.
원거리 차단은 내가 웬만하면 볼 거니까.
뭐 차단이 또 있어요? 아, 제. 아.
<clears throat> 블러드.
네.
삼십 초.
왜 이렇게 조짐
우리님 차단하면은 저기 부록 차단 봐줘요.
어, 부록은
먼저 탱이 차.
이거 탱에 처음에 차단 볼 거야.
네.
조시, 조시 잡았어요.
내가 얘기해주면 차단 봐줘요.
갑니다.
네.
삼, 이, 일. 제가 볼 거야, 차단은.
용해된 금속.
뭐부터 잡는 거예요?
아, 이제
그냥
동시에
빠지고, 빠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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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
동시에 가봐야 돼.
미리 빠져 있어, 미리 빠져 있어.
동시에.
용암 분출.
브레스.
용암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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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용암포. 빠지고, 차단 보실 준비하고.
어, 내가 볼 거예요, 우리님. 내가 볼 거예요, 그럼.
네. 우리님 차단하고 차단.
네.
용해된 금속.
가운데로.
탱이 또 차단 볼 거예요. 안 보셔도 돼요.
아, 이번엔 제가 볼게요.
브레스 조심하고.
이거 분출 브레스, 브레스.
조심.
활기 활성화.
여기.
어디야?
이거 있다니까 옛날에 없다고. 차단이 있잖아요.
일로 오세요, 일로 와.
만화 구십 퍼센트 용해된 금속.
탱 차단, 탱 차단. 템, 행정기.
해체 작업.
붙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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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붙어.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이거 어디?
사람들 모여 있잖아요.
가지고
이거
전방, 아, 아니구나.
활기 활성화.
아까 그 자리 그대로 오세요.
아, 붙여, 물, 물부터 피해.
어어어
브레스부터 피해.
어,
아, 피하라니까.
먹어줘, 탱.
아, 그리고
용해된 금속.
저거 좀 헷갈려.
차단하세요.
가운데로 가게. 탱 차단.
만화 팔십 퍼센트 미만. 용암 분출.
브레스.
브레스, 브레스.
용해된 금속.
부록 좀 적어요.
활기 활성화.
이쪽으로 와, 이쪽으로, 이쪽.
여기, 여기, 여기.
이거,
해체 작업. 만화 팔십 퍼센트 미만.
오이씨. 얼방 킬래.
용해된 금속.
일당이
얼당.
얼장이나 얼방이나.
아까 우리님이 차단 봐줘요.
용해된 금속.
우리님 차단.
차단하세요.
오케이.
네.
이거 차단했어.
내가 했는데
아까 그 자리.
기둥님이 우리님인가요?
분출 피하고.
고구 일심동체.
저 큰 놈 잡아야 돼. 큰, 큰 놈, 피, 피 맞춰야 돼요.
만화 팔십 퍼센트 미만.
아, 근데 진짜 잘한다.
오.
만화 칠십 퍼센트 미만.
다른 광산 수레를 찾아보죠. 있는 건 활용하는 게 좋으니까. 걷는 걸 좋아하시면 몰라도.
만화 구십 퍼센트 미만.
내가 여기부터 왔네? 왜 여기부터 왔지?
그러게요. 블러드 있었으면 저기부터 가야지.
그러니까. 내가 왜 여기부터 왔지?
만화 구십 퍼센트 미만. 장비 검열.
보이나요? 어둠의 힘.
만화 휘뚫는 절규.
하나의
휘뚫는 절규. 장비 검열. 차단하세요. 만화 구십 퍼센트 미만. 저주해제. 장비 검열.
이게 여기도 맨날 올 때마다 애드 나는 이유가 탱 위치가 애드 나는 위치예요.
차단. 차단하세요.
어, 그냥 잡으려고 그랬는데. 이거 좀 아파요?
이게 지금 얼마나 위험한 풀링인지 아십니까?
아, 알고 있죠. 십 단이니까 이렇게 갔지.
아니니까.
십 단이 아니니까 이렇게 갔지.
말도 이상하게 한다.
그러니까 팔 단인데 십 단이래.
이게 러머 또 깜빡하고 이렇게 본 거예요.
차단. 차단하세요.
십 단이 아니니까 그냥 이렇게 한 거죠.
차단이 안 되니까 이렇게 한다고?
만화 칠십 퍼센트 미만.
팔 단이 안 되니까.
차단이 안 되면 이렇게
예, 아니, 모독 아파요?
만화 구십 퍼센트 미만.
사장님도 아픈 것 같은데?
말을 못해, 말을.
그러니까 아픈, 아픈 것 같은데?
말을 못해.
차단. 차단하세요.
근데 두루 후드탱 그 휘두르휘두르 하면서 막 들어가던데 맨, 맨 땅에도 계속 버프
뭐라고요?
만화 구십 퍼센트 미만.
되는 거 아니에요?
안 돼요. 때려야지. 두루는 때려야지. 때려야지 저걸 모을 수가 있어요. 첫 두루도 그렇고. 잠깐만. 자, 모독자만 따로 잡고.
어, 우측으로 우측으로 가. 그냥 잡어. 나 쿨기 킬 거야.
아니, 아, 몰라. 모독자 같이 잡는 거 되게 위험해.
어제 비싼 장신구를 못 먹어서 그랬어.
아니.
아, 그 탱장 친구?
네, 그거 먹었어야 되는데.
정화도 아닌데.
그래?
저주해제.
나, 내가 불러 먹기 전에 먹을게.
불, 아니 늦었어 늦었어. 나 쿨기 다 빠졌어. 아 진짜 늦었다니까.
불러줬어.
저주해제.
늦었다고 내가 얘기했잖아.
말 대사 안 하거든. 없다고 하는데. 불러달라 했다
차단. 차단하세요.
어, 여기가 아픈지 내가 보여준다고 한 거잖아.
약간의 뭐 아플 게 뭐가 있다고 이런 식으로 체인풀 하는데 얼마나 짜증나는데 진짜. 한 번에 모으면 모를까.
그 있잖아요. 예.
차단. 차단하세요.
수도도 그렇고 그렇지만은 얘가 자원이 있을 때 가는 게 좋거든.
장비 검열.
어, 뭐야, 생석이 왜 없어?
저주해제. 만화 구십 퍼센트 저주해제.
생각 없는데 생각 어딨어?
장비 검열. 차단하세요. 차단하세요. 만화 구십 퍼센트 미만. 장비 검열.
이거 점사를 점사를 그 원들 원거리 있으니까 그냥 해골 네모 X 순으로 잡으세요. 그냥 가까이 있든 멀리 있든 해골 네모 X 순으로.
동시에 터뜨리면 파티도 터진다.
어, 동시에 터뜨리면 안 돼. 갑니다.
우리가 아니야. 없애야 해.
결정 강타.
해골 네모 X 순. 저 멀리 있는
불안정한 충돌.
해골 친데 누가 X 깠다.
어 이거 좀 조심해. 네모 아직 아직 아직.
구슬 드시고.
결정 강타.
해골.
빨리
X.
해골 네모 네모 X.
X란 게 왜 네모라고 허위 정보를 흘리십니까?
X,
네모.
원래 네모가 두 번째긴 했는데.
구슬 먹어요.
구슬 먹, 구슬. 구슬 먹으면 딜 세죠.
어둠이 없어.
아, 아니, 바, 바닥 생기는.
근데
이 타이밍에 첫 번째 터지고 빡 지르는 겁니다.
어, 나 촛불 한다고 이러구나.
어, 아로디 제대로 쳤는데.
오.
결정 강타.
하지만 아까 그 먹지도 못했어.
해골. 다음에 네모 치세요.
불안정한 충돌.
네모. 다음 X.
이거 어디야, 바닥 있는 거.
일 초.
어, 이거 먹으면 세죠.
결정 강타.
그 까먹었어.
만화 구십 퍼센트 미만.
해골 어딨어?
다음 해골. 예.
X.
불안정한 충돌.
X 치세요. X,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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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X. 다음 네모.
네모.
구슬 드시고.
다들 먹었어.
만화 구십 퍼센트 미만.
어둠의 힘을 불러내. 하나의 돌.
결정 강타.
해골 보세요. 해골.
불안정한 충돌.
해골.
X.
X, 그래, X, X.
네모.
구슬 드시고, 네모 치시고.
결정 강타.
교수가 저 페이지
해골.
해골, 해골 X 네모.
해골. X.
다음 X.
불안정한 충돌.
네모.
지금 이중 됐어요. 네모 치시고. 구슬 드세요.
와, 로딩 구슬 오중이야.
죄송합니다.
그러게. 혼자 막 두, 두 개, 세 개씩 먹었는데?
엄청나다. 엄청나다.
술을 먹을 새가 없어. 나 하나도 없어.
어, 그러니까 엄청나다.
다가 없어. 다코모가 없어.
만화 구십 퍼센트 미만.
이제 안 먹을게요.
아,
끝났잖아.
그래.
<laughs>
랜드만 까 이거 폭탄 무시하자.
이제 냄새만 까세요. 안 쳐도 돼.
무딜로 그냥 무딜이 되나?
불안정한 충돌.
볼까?
괜히 무찔렸다가 그냥 두 개 같이 깨지 말고.
안,
어, 아로진 죽었다.
바닥 맞고 죽었대요. 바닥 맞고 죽었대요. 첩보단장 날라갔죠.
제가 먼저 갈.
포단장 없대요.
근처에서 복수형 통로를 찾아보세요.
어디가?
첩보단장 날라갔죠.
광산 수레를 타고
없다니까.
첩보단장 없다니까.
첩보단장 없다니까, 장신구가.
아, 그 다들 기본으로 가지고 있어서 가지고 있는 줄 알았지.
없는, 없는, 없는 건데 이걸 바닥을, 바닥을 맞고 있고 어떡해.
아니, 내가 더 먼저 왔잖아. 다, 다 생각이 있었다.
아니, 첩보단장 없는 사람도 있어?
토마토를 빵이고.
에, 없어요.
나.
모든 캐릭에 다 있을 순 없지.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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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
어디로?
방향 유, 유도.
아,
돌진, 돌진 방향.
하고 피하고.
그래서 저 지금 얘기를 해줘야지.
그러니까.
왜
아, 징표를
이거
들어와야 되는
찍어줬잖아요.
어, 진심은 제일 잘했구나.
사장님 그 지금 시간 단축을 하려면 얘, 얘 잡을 때 큰 덩치 하나 붙이는 거야. 그게 시간 단축이 엄청 돼요.
덩치가, 덩치가 저기 뒤에 있었잖아요.
그러니까 처음에 오면은 덩치가 딱 와 있어.
피하고.
그 시간 단축이 엄청 되더라고. 같이 잡는 게. 저도 따로 잡을 거잖아.
같이 잡을 건데? 뭐, 어떤 거.
뭐를?
시간 단축을 여기서 방까지 싹 몰아가지고 한 방에 잡으면 단축 되겠네.
그럼 우리도 딱 쳐자.
예.
저 뒤에 끝까지는 못 골라.
팽이 먼저 녹을걸? 그렇게 하다가.
그렇죠.
저기 있어요.
제가 근데 이게 토템 뽑는 애들 아니야?
아니.
아니야, 이
구원을 기다리고
여기는
다음이 토템.
있다면 어떤 의미로 시적인 심판의 순간이고.
없어. 여기는 없어.
여기도 거기 가운데 있지 말고 이렇게 이쪽에 있어.
돌진.
바위세도.
피하고.
금속 복원. 하강한 분출. 금속 복원.
바닥, 바닥, 바닥.
만화 구십 퍼센트 미만. 만화 구십 퍼센트 미만. 방대쇄도.
돌진.
바위금사.
여기 토템 나오면 무조건 토템 일 순위입니다.
봤어요? 토템 나오기 영 점 일 초 전에 내가 신,
잘했어.
토템 어디 갔어?
여기.
금속 복원.
그 토템 시시기로 끊을 수 있거든요.
언제 왜? 어, 진짜?
다시 시전하는데?
근데 또 바, 다시 시작하는데?
아니, 제 시간 돼서 지전한 거예요.
아닌데?
아니에요.
아니, 맨 처음에
토템 뭐
다시 시전한,
토템,
시작하면 거의 이십 초 정도는 안 나와.
어, 토, 토템이 바로바로 나오는 게 아니야. 방금
아니, 아니, 이게 토템 쓰는 애가 방금 두 명 아니었어요?
<laughs> 뒤로 뒤로 뒤로.
아이고, 찾아.
그러니까 두 명이잖아.
이거 뭐 먼저 차단 좀 해줘봐.
어.
토템 끼세요.
토템.
뒤로 숨어.
토템.
하방한 분출.
바닥, 바닥, 바닥. 아, 진짜.
만화 구십 퍼센트 미만.
아따, 내 첩보, 씨.
죽었네.
아, 좀 뒤로 팍팍 떼주지. 그.
안 좋은 장신구인 것 같아.
아니, 씨. 내가 빼주고 싶, 아, 빼주기 싫어서 안 뺀 게 아니야.
아, 탱으로 그렸는데 탱이 안 숨으니까 계속 시전한 거 아니야.
해 계단 밑으로 내려오면 되는 거 아니야?
바위 토템 끼세요.
템.
토템, 토템, 토템.
아, 짜증나. 에이,
토템 끼세요.
토템, 토템, 토템.
단장. 자,
토템.
어, 어떡할 거야. 내 첩보 단장. 나 안에 게임.
마음 놓고 죽을 수도 없는 게 안 좋은 장신구야.
방금 그, 뭐, 단차 때문에 보이지도 않았어.
하방한 분출.
이게.
왜 계단이 안 좋아 무조건.
좁은데.
어?
어, 부엉님,
자, 자, 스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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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톱.
아, 계단 때문에 탱 찔러 죽었어.
부활해줘.
어, 이건 바닥에 주셨는데.
이거
그러니까 계단 때문이라니까 다.
이게 되게 좁아, 여기가. 진짜 못
어, 방금,
그러니까 여기서 하면 안 돼.
가, 진짜 이게.
방, 아니, 방금은 충분히 피할 수 있었지.
탱은.
아니에요. 여기 문에 걸려가지고 나갈 수가 없었어요.
아니라고. 그러니까 내려오든가 올라오든가 하란만 해야 돼.
이건 들어갔어, 아빠. 어차피 그거잖아. 속이 틀지 마요.
토템 끼세요. 바위 공사. 만화 구십 퍼센트 미만.
토템이 사라져.
누가 이렇게 뚱뚱해?
누가 잘 때리.
바닥.
내 첩보, 내 첩보.
바위 공사. 하방한 분출.
어...
만화 구십 퍼센트 미만.
입니다.
그건 다른 방법 모르겠어.
어, 쓰지 말아야겠다. 십일 분밖에 안 된다.
해방된 공허. 공허의 타락.
지우고.
혼돈의 심판.
그렇게 하나밖에 없어.
지렁이 지워야 돼. 지워야 돼. 지렁이.
지금 지우러 가고 있어요.
어, 아까 내 옆에 지롱님 아니었나? 두루였나?
부엉이.
아, 부엉이 양심도 없이 신라한테 양복을 해야지. 양보를 해야지.
그러니까.
아니, 두 개잖아.
공허의 타락.
내가 하나 풀었잖아. 지금 힐러한테 양보를 해야 할 거 아니야.
아니, 무능님이 양보하지 그러면 랩 템렙도 못 쓰면서.
아유.
너무, 어, 피가 없어.
전부 아끼죠.
음, 아,
알았어.
전부 한 개, 어, 있구나.
네, 한 개밖에 없어서.
지워, 지워, 빨리. 지웠어?
지워, 지워, 지워. 탱만 지우면 돼. 탱 안 지워도 되잖아. 별로 안 아프지도 않은데.
아, 근데 저것도 실부담이라서.
힐러 M 많은데 뭐.
혼돈의 심판.
지울 준비하시고.
내가 좀 달고 있지.
지워.
어, 이거 하나 남네?
내가 지울, 안 돼. 난 지우러 가야지.
딜러를 왜 하나 남겨주지?
또 하나, 두 개나 남아있구먼.
어, 아, 새로 나온 거잖아요.
저기, 그,
전부 되겠네.
공허의 타락.
파랑 나와, 가서
그냥 같이 지워.
지워요. 왜 안 돼?
만화 구십 퍼센트 미만.
이건 내가 가야지.
혼돈의 심판. 해방된 공허.
아, 이거 누가, 바로 죽는다!
만화 구십 퍼센트 미만.
아, 까비.
아, 진짜.
뭐라고요?
죽, 안 죽는데 아까비가 뭐야.
안 죽어서 아깝다니.
어이가 없네.
<laughs>
안개돌 됐다.